진짜 끝판왕 UFO보다 무섭다는 최강의 폭격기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흔히들 핵전력의 3대 핵심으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과 핵잠수함 그리고 장거리 핵폭격기를 꼽는데요. 미국이 드디어 차세대 장거리 폭격기이자 스텔스 폭격기인 B-21 레이더의 비행사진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B-21이 상징적인 의미의 전력이라며 부티크 무기라고 깎아내렸고 B-21의 파괴력과 실용성에 의문을 제기하던 전문가 집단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 그들 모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B-21의 등장으로 그동안 미군의 해군과 공군을 앞질렀다고 자부하던 중국 역시 또다시 침묵 모드로 돌입했습니다. 가령 기존 폭 52.4m의 B-2 폭격기가 레이더상의 새 크기로 잡혔다면 B-21은 탁구공 크기로 인식, 언제든 방공망을 뚫고 핵을 투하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의 주적인 중국이나 북한은 이런 폭격기의 등장에 공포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B-21이 뜨면 기존 방공망으로는 탐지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미국 본토에서 이륙해서 전 세계를 커버 가능한 데다 무인조종이나 데이터 통합과 같은 최첨단 기술이 접목되어 현 시대엔 적수가 없는 그야말로 최강 폭격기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당 가격 1조 원에 육박하는 B-21 폭격기가 가성비라 칭송받는 이유, 그 놀라운 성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세계 5위의 방산업체 노스롭 그루먼이 B-21의 개발을 알린 지 8년, 그동안 해당 기업과 미국 방부는 철저한 보안 속에 이 차세대 폭격기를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2015년 미국은 B-1과 B-2를 비롯한 기존의 주력 폭격기를 대체할 차세대 폭격기를 계획, 사업자로 선정된 노스롭 그루먼의 여러 성능 조건을 제시했는데요. 완벽한 수준의 자체 저피탐성에 보다 높은 무장량, 그리고 F-35나 F-22와 같은 주력 전투기와 함께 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여기에 미군은 B-2와 다르게 장거리 비행 능력도 요구했는데요. 이는 미국의 주적으로 떠오른 중국을 상정한 조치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선 활용할 수 있는 비행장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 능력을 지닌 B-21이 중국 본토 폭격은 물론 공대공 교전 능력까지 갖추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미공군의 오랜 바람은 결국 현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미공군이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 B-21 레이더의 비행사진을 현지 시각인 5월 23일 처음 공개한 것인데요. 캘리포니아주 팜데일의 노스롭 그루먼 공장에서 B-21이 이륙하는 모습과 실제 비행 그리고 격납고에 위치한 다양한 이미지와 영상이 포함됐습니다. 미 공군은 시험 비행 시간조차 공개를 거부했지만 저희 꺼리튜브는 미군이 공개한 사진 속 메타데이터를 분석했고 대부분 사진이 올해 4월과 5월 촬영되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륙 이미지를 보면 B-21의 제트기 꼬리 부분에 아주 길고 좁은 2D 배기장치가 내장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B-2의 배기장치와 확연히 다른 점으로 배기가스의 열을 분산시켜 적의 적외선 신호와 레이더를 회피할 수 있도록 고안된 것입니다. 물론 배기가스를 얇고 넓게 퍼뜨리는 방식으로 인해 얼마간의 추력 손실이 생기는 것은 불가피할 텐데요. 온도를 낮추고 적외선 신호 크기를 감소시켜 적의 레이더에 회피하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보입니다. 또한 영상과 사진에서 배기가스가 배출되는 토출구 쪽이 아주 깨끗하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흐름이 전혀 없다는 점을 두고 기체가 비행을 자주 하지 않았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B-21 내부에서 배기가스를 재처리하거나 냉각하는 장치가 탑재됐다고 해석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행사진을 포함 B-21의 존재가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제조사인 노스롭 그루먼의 홍보 영상엔 이미 8년 전 개념도와 그래픽이 등장했으며 미 국방부는 2022년 12월 B-2 스피릿 폭격기 이후 30여 년 만에 처음 도입되는 폭격기인 B-21을 처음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11월 B-21의 첫 비행 테스트 사진과 영상도 퍼졌는데요. 실제 테스트는 비공개로 진행됐지만 마치 보란 듯 일반인에게 노출되도록 하여 B-21의 저고도로 비행사진 등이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라온 바 있습니다. 당시에도 미군은 B-21의 첨단 스텔스 기능을 강조하며 적국의 기존 방공 시스템을 회피할 수 있다고 자신했는데요. 이런 스텔스 성능 외에 B-21이 두려움의 대상인 이유는 바로 폭격기 본연의 역할인 핵투발 가능성 때문입니다. 즉 B-2가 맡았던 핵투발 기능은 그대로 유지한 채 더 멀리, 더 은밀하게 목적지까지 이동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기에 B-21은 조기경보기에 전투지휘할 수 있으며 강력한 무인기 운용 능력을 탑재하여 수많은 다른 무인기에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군은 B-21이 다른 전투기들과 함께 보조를 맞춰 전투에 투입됐을 때 현 시대에서는 맞수가 없는 사실상 무적의 폭격기가 될 것으로 자신했는데요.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은 가장 정교한 방공 시스템이라 할지라도 B-21을 탐지할 순 없으며 다른 어떤 폭격기도 B-21에 필적할 수 없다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군사위원회 소속의 공화당 마이크 라운즈 미 상원의원은 미 허드슨 연구소가 B-21을 주제로 개최한 대담회에서 B-21 폭격기의 등장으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미국 억제는 완벽해졌다라며 B-21이야말로 핵무기 끝판왕임을 강조했습니다. 라운즈 상원의원은 특히 북한과 중국을 콕 찍어 지명했는데요. 북한과 중국이 어떤 무기 체계를 갖고 있으며 이것을 어느 곳에 배치했는지는 비밀이 아니다. 또한 미국은 언제든 B-21 레이더가 중국과 북한의 방공망을 뚫고 이 무기들을 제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폭격기를 포함 수십 대의 호위 편대를 띄울 필요도 없이 B-21이 몰래 들어가 폭탄만 던지고 나온다면 전 세계의 어떤 무기고도 안전하지 못할 것이며 만약 누군가 선제 도발을 해온다면 그 즉시 해당 지도부를 제거할 수 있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미국은 B-21을 최소 100대에서 최대 170대까지 실전에 배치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배치 기지를 알려달라는 자유아시아 방송의 질문에 B-21은 장거리 비행을 할 수 있으므로 어떤 기지에서 운용되든 상관없으며 실제 B-21이 미국 본토에서 아시아로 날아오는데 몇 시간이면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B-21은 미국의 현 전략 폭격기인 B-2나 B-52가 그랬던 것처럼 괌공군 기지에 순환 배치되거나 본토에서 동맹국으로 직접 날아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 뎁출라 전 미 공군 수석 부참모장은 라운즈 의원의 자신감이 겸손하다고까지 평가했습니다. B-21은 무기 탑재량, 비행거리, 침투성면에서 세계 어떤 폭격기와도 비교 불가며 미국의 현 전략 폭격인 B-1, B-52, B-2가 도전할 수 없는 역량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B-21은 현존하는 스텔스 기술이 총결집된 첨단 폭격기로 B-2보다 2, 3세대는 앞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B-21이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크기는 B-2보다 작고 payload는 약 13.6톤, 정확히 B-2 폭격기의 50% 수준인데요. 그렇다고 파괴력과 위력까지 절반인 것은 아닙니다. 사실 B-2 폭격기는 긴 항속거리를 위해 체급을 키울 수밖에 없었고 체급이 커지자 바이패스비, 즉 연비가 나빠져 다시 체급이 커지는 악순환이 설계에 반영된 것입니다. 폭격에 사용되는 폭탄의 양만 생각한다면 B-2 한 대보다 B-21이 훨씬 더 효율적이며 B-21은 탐지가 되지 않아 B-2보다 생존 확률도 높고 더 멀리까지 도달할 수 있어 전략적 이점까지 얻는 것입니다. B-21의 도입 가격과 개발비를 문제 삼는 전문가도 있는데요. 그러나 미군이 기존 운용하던 B-2 폭격기의 도입 가격과 개발비, 유지비를 생각한다면 틀린 주장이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B-2는 현재도 지구상에 존재하는 항공기 중 가장 비싼 기종이며 도입 당시 같은 무게의 금보다 비싼 것으로 유명세를 치러 날아다니는 골드바라는 별칭이 붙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천조국 미국도 단 20대만 보유하고 있으며 B-2의 한 대 가격은 북한의 1년치 방위예산보다 비싸다고 합니다. 반면 B-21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엔진인 F-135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이미 F-35에 쓰였던 엔진이고 이미 개발된 부품과 설계를 다수 반영, 개발비를 낮췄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노스롭 그루먼과 미 국방부는 B-21의 획득 및 운용 단가를 B-2 대비 4분의 1 수준으로 낮출 수 있었으며 이렇게 아낀 예산으로 B-21을 추가 생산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B-21의 대당 가격은 약 7억 달러, 한화 1조 원으로 22억 달러인 B-2보다 훨씬 저렴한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미군이 30년에 걸쳐 B-21 확보에 최소 2030억 달러, 한화 약 267조 원을 사용할 것이며 도입 대수는 최소 100대 이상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B-21의 별칭인 레이더는 1942년 4월 18일 제2차 세계대전 중 일본을 폭격한 미국 둘리틀 특공대에서 따왔음에도 B-2의 바통을 이어받은 B-21은 아이러니하게도 중국의 군사력 팽창과 북한의 핵위협에 맞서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AP통신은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가장 먼저 미국의 B-21이 뜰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스텔스 성능과 핵투하 가능성 외에도 B-21은 무인 조종이 가능하고 온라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언제든 빠르게 신무기를 탑재할 수 있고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통합 기술도 적용돼 작전 중 새로 탐지한 목표물에 즉각 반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발사인 노스럽 그루먼과 미국 국방부는 B-21을 세계 최초의 6세대 항공기이자 디지털 폭격기로 정의했는데요. 중국과의 충돌 우려가 커지는 데 대해 미국이 중국에 내놓은 대답이자 경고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만천하의 모습을 공개한 B-21은 올해부터 본격적인 전력화 과정을 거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부디 중국과 북한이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B-21과 조우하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24년 5월 13일 대한민국 전략폭격기 영상입니다. 전쟁 억지력이란 군사력을 통해 상대방이 전쟁을 시작하거나 공격을 감행하는 것을 억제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전쟁이나 충돌을 시작할 경우 예상되는 비용과 손실이 그 이득을 상회할 것임을 확신시켜 국가안보를 보장하는 전략적 수단입니다. 대표적으로 핵무기 보유, 강력한 군사력, 동맹과의 협력 등은 전쟁 억지력을 강화하는 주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억지력은 상대방의 공격 의지를 무력화시키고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중 가장 강력한 전쟁 억지력을 보이는 전략자산 중 하나가 전략폭격기입니다. 이를 방증하듯 북한의 김정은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미국의 B-2 전략폭격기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전략폭격기가 갖는 상징적 의미는 상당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중국이 대한민국을 노린다며 개발하고 있는 스텔스 전략폭격기는 어떠할까요? 시안홍 20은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군사적 영향력을 확장하고자 하는 중국의 야망을 반영하는 핵심 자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폭격기는 중국의 전략적 억제력을 증대시키고 고도의 스텔스 기능을 통해 적의 방공망을 우회하면서 정밀 타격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한다고 중국이 자기들끼리만 아는 스펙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이 폭격기는 플라잉 윙, 즉 날개 모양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의 B-2 스피릿 폭격기와 비슷한 스타일입니다. 이런 디자인은 레이더 탐지를 극도로 어렵게 만들어 적의 눈에 띄지 않고 목표 지점까지 잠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중국의 말대로라면 성능면에서 쿵20은 정말 눈여겨볼 만한데요.
최대 속도는 시속 1000km, 천음속 이상을 낼 수 있고 항속거리는 약 8000km에 달합니다. 이 정도면 미국을 포함한 여러 전략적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또 최대 15,000m까지 상승할 수 있어 많은 지상방어 시스템을 피해갈 수 있는 높이입니다. 그리고 무장 시스템은 최대 20톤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핵무기뿐만 아니라 재래식 폭탄, 다양한 유형의 정밀 유도 무기와 크루즈 미사일도 포함되어 있어 폭넓은 타격 옵션을 제공합니다. 또 최신 개발되는 기종답게 각종 첨단 센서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풍20은 최신 레이더 회피 기술과 저피탐 레이더 시스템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시스템들은 비행기가 적의 방공망을 효과적으로 회피하고 목표에 접근하는 동안 적의 레이더에 포착되는 것을 최소화해 주는데요. 고도의 전자전 장비와 통신 시스템을 통해 미션 수행 중 정보를 수집하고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중국의 뻥 스펙이 유명하다지만 지금 중국이 주장하는 스펙의 반의 반이라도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의 안보에 비상이 걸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실 전략 핵폭격기뿐만 아니라 폭격기라는 단어가 붙는 기체만으로도 현대전장에서는 상당한 의미를 갖습니다. 최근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매우 흥미로운 주제가 나왔습니다. 바로 투폴레프 22M3의 격추 여부인데요. 투폴레프 22M3는 러시아가 보유한 초음속 전략폭격기로 여전히 많은 전장에 투입되는 기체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투폴레프 22M3 장거리 폭격기 격추 여부에 대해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러시아의 투폴레프 22M3를 소련제 S-200 대공미사일을 개량한 미사일을 발사하여 격추했다고 전했습니다. 유명 SNS에서도 투폴레프 22M3가 돌면서 추락한 후 꼬리 부분이 화염에 휩싸이는 동영상이 올라왔는데요. 하지만 이에 대해 러시아 측에서는 기술적인 오류 문제가 있어 추락했을 뿐이지 적에게 격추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는 개전 이후 처음으로 적의 전략폭격기를 격추했다며 자축하기 바쁩니다. 두 국가는 전략폭격기 한 대의 추락에 서로 상반된 내용을 이야기하며 기싸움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이토록 투폴레프 22M3의 격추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전략폭격기가 가진 전술적 이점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전략폭격기는 적의 군사적, 경제적 기반을 타격하여 적의 전쟁 수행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압도적인 공격력을 자랑하는 무기입니다. 대규모 폭격작전을 통해 적국의 국민에게 두려움과 불안은 물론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는데요. 특히 전략폭격기에는 핵무기나 정밀유도무기, 폭탄미사일 등을 탑재해 필요에 따라 운용할 수 있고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다 보니 적성국들의 위협과 전쟁을 억제하는 전략적 억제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러시아는 자신들의 중요한 전략 자산이 격추당했다는 것을 부인하고 싶은 것이고, 반대로 우크라이나는 적의 주요 전략 자산을 격추해 아군의 사기를 증폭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전략폭격기 유무만으로도 전쟁터는 최전방의 전선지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후방을 가리지 않게 되었으며 모든 국민이 전쟁에 직접적인 공포를 느끼도록 바꿔놓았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폭격의 개념이 형성되면서 유럽의 군사강국들은 새로운 폭격기 개발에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전략폭격기를 운용 중인 국가는 세계 최강의 미국을 비롯한 러시아와 중국 등 극히 일부 국가에서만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러한 전략폭격기를 갖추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 궁금해하실 시청자님들이 계실 텐데요. 웬만한 무기체계는 모두 만들 수 있는 대한민국이라면 전략폭격기도 개발할 법한데 왜 없는 것인지 의아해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까진 대한민국에서 전략폭격기가 필요할 정도의 폭격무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전략폭격기는 핵투발 수단으로서 그 가치가 높은 전략자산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핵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은 대한민국이 전략폭격기를 보유해봤자 그 효용성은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주요 적성국들과의 거리가 가까운 작전 환경도 전략폭격기의 필요성을 낮췄습니다. 현대 전장에선 전폭기들의 폭장량이 매우 우수해졌을 뿐만 아니라 항속거리도 늘어났기 때문에 우수한 전폭기들을 출격시켜 다양한 미사일과 폭탄으로 적의 전략시설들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한국의 서해에서 중국의 가장 강력하다는 해상전력인 북부전구의 최단거리가 280km입니다. 이 정도의 거리라면 전략폭격기를 띄우기보단 다수의 미사일을 발사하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하여 그동안은 대한민국의 군사전력에서 전략폭격기가 중요하게 취급되지 않았던 것인데요. 반면 미국과 러시아 등을 제외한 대다수의 군사강국들 역시 자국의 지정학적 또는 비효율적인 이유로 인해 대규모의 전략폭격기 개발보다는 다양한 전투기 개발에 초점을 맞춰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과도한 군사팽창과 무력 도발이 대한민국 안보체계를 크게 흔들어 놓고 있기 때문인데요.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이 핵탑재가 가능한 스텔스 폭격기 개발에 나선 것입니다. 중국은 기존에 사용하던 노후화된 폭격기들을 대체하기 위해 새로운 스텔스 폭격기 개발에 착수했다고 선전했습니다. 인민해방군의 공군 부사령관은 2024년 3월에 훙20으로 불리는 스텔스 폭격기가 곧 대중들에게 공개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아직 구체적인 실체와 성능이 공개된 것은 아니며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중국 특유의 허세가 가득한 뻥스펙으로 공개될 여지가 크지만 인접한 적성국에서 핵탑재가 가능한 스텔스 폭격기를 공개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안보에 결코 긍정적인 소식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한민국도 동등한 핵억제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는 상황으로 안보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트럼프의 정치적 측근들이 동북아시아의 핵억제력 증대를 위해 대한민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한다는 의견을 밝힌 것과 더불어 이제는 대한민국도 전략폭격기에 대해 새로운 작전 개념을 구축해야 할 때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미국의 전략폭격기를 통해 핵우산을 제공받는 것으로 적성국들의 도발에 대한 억제력을 구축해왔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전략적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전략폭격기가 아닌 다른 군사무기들에 더 많은 예산 투자와 집중적인 연구가 가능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각종 미사일 체계의 구축을 비롯하여 지상전력인 K2 전차와 K9 자주포 등을 집중적으로 양성할 수 있었던 것도 미국이라는 든든한 동맹을 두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지원받기 힘든 전략 자산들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상징성만으로도 주변국들에게 전쟁 억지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덕분에 우리 대한민국은 지상전력 개발과 확보에 많은 국방 예산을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중국이 미국과의 패권 경쟁에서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핵우산이 만능이 아니라는 것이 최근 국제사회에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과 북한의 핵 위협은 더욱 증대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안보는 우리 자신이 지켜야 한다는 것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절실히 보여줬습니다. 최근 미국의 콜비 전 부차관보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인터뷰가 이를 방증하기도 합니다. 콜비 전 부차관보에 따르면 미국이 적성국들의 핵공격으로부터 본토를 위협받는 상황까지 감수하면서 한국에 핵우산을 제공하기 어렵다는 점을 명확하게 언급하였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핵을 탑재할 수 있는 스텔스 폭격기를 개발한다면 우리도 반드시 이에 맞는 대응체계와 전략 폭격기의 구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SLBM 등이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냐는 일각의 주장이 있지만 전략 폭격기는 직접적으로 적을 공격하지 않더라도 그 자체를 보유함으로써 전쟁 억지력을 생성합니다. 즉 전략적으로 운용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핵폭탄, 미사일 등을 투하하지 않더라도 의도적으로 출격시켜 일종의 무력 시위를 할 수가 있으며 이러한 움직임 자체가 적에 대한 억제력을 불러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무장 여부와 함께 전략폭격기의 개발과 운용 전략을 이제는 심도 있게 검토할 필요가 있게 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략폭격기의 필요성 여부는 이러한 흐름과 맞물려 다시 한번 중요한 국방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적성국들로부터의 억제력 강화, 주변 국가들과의 외교적 문제, 기존 시스템과의 운용 통합 등 다양한 방면에서 반드시 전문적인 논의가 이뤄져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전략폭격기 필요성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